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육군에서 복무 중인 한국뉴욕주립대학교 기술경영학과 심재광입니다. 먼저 이 자리를 준비해 주신 창의융합디자인연구소와 연구소장님을 포함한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대한민국 육군은 미래 발전을 대비해 육군 비전 이공삼공을 제시하였습니다. 한계를 넘어서는 초일류 육군을 정책으로 하여 네 개의 세부 목표를 세웠는데요. 이에 맞춰 육군은 다수의 신규 정책 및 알앤디 전략을 구체화하는 등 다양한 변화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술 전투 분야에서는 지속적인 투자와 변화와 체감되는 것과 다르게 구성원들이 생활에 직접적인 영향을 가지는 인재 개발 및 복지 문화 부분에서는 기존 정책에서 크게 변화하지 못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기도 합니다. 이에 본 연구에서는 대한민국 육군의 사 대 미래 비전 중 복지 문화의 향상 방안, 그리고 미래지향적 인재 보고를 중점으로 메이커 스페이스 활용 모델에 주목하였습니다. 이번 연구에서는 만드는 사람들의 창작, 공유 공간인 메이커 스페이스 공간 개념을 활용해 육군형 메이커 스페이스 모델을 제시하고자 하였습니다. 이천 년대에 시작한 디아이와이 운동과 다르게 메이커 운동은 단순히 자신의 것을 만드는 사람을 넘어 사람들과 기꺼이 자신의 프로젝트를 공유하고 함께 발전시키는 것을 즐기는 사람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이때 다양한 분야의 협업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함께 만드는 공간의 중요성 또한 대두되었습니다. 메이커 스페이스는 메이커와 잠재적 이용자들에게 만들기, 교육, 커뮤니티 활동 장소로서의 플랫폼 역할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의 경우 이천이십일 년 이월 기준으로 사백삼 개의 메이커 스페이스가 메이커올이라는 사이트에 등록이 되어 있고, 중소벤처기업부에서는 매년 적극적인 메이커 스페이스 개설 지원 사업을 진행해 이천이십 년도에는 육십팔 개의 메이커 스페이스가 국비 지원으로 개설되었습니다. 이런 메이커 스페이스는 그 목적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존재합니다. 다양한 형태로 존재하는 메이커 스페이스에서 대한민국 육군에게 적합한 스페이스는 어떤 형태인지 타 국적군의 유사 사례를 분석해 육군 만듦터에 적합한 형식은 무엇인지 도출해 보았습니다. 미 공병산하, 공병사령부 산하 연구단체인 이알디씨에서는 이천이십 년 미 육군에는 삼 개의 메이커 스페이스가 개설되었고 여섯 개의 비상설 팝업 스타일의 메이커 스페이스 활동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본 연구에서는 해당 사례 중 미 육군 포트기지의 메이커 스페이스와 전술 중심의 미 해병, 미 시스템, 해병대 시스템 사령부의 적층형 생산 사례를 분석하였습니다.
미 텍사스주에 위치한 블리스 기지의 맥케슨 도서관 makerspace는 미 육군에서 첫 번째로 백십일 제곱미터 이상의 공간을 갖추고 기술 장비를 구비한 makerspace입니다. 이 makerspace는 일주일에 이십오 시간 이상 상시 운영되며 공간 리모델링 후 진행된 공간 활용도 연구에서는 이공일팔 년도 makerspace 운영 결과 미 육군의 비영리적 목적 기금인 엠더블유알 프로그램 다시 알파 카테고리에서 요구하는 십오 퍼센트의 자기 부담 비율을 넘는 십칠 점 칠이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이며 makerspace의 자생력을 확인하는 데 특이점이 있습니다. 십육만 명이 넘는 초대형 군사기지에 위치한 makerspace 특성상 군인을 포함한 모든 구성원들이 사용할 수 있고 이러한 사용, 이러한 사용 환경으로 인하여 맥케슨 도서관 makerspace는 주로 구성원들에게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교육 커뮤니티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다음 분석 사례로 엑스팹과 테크팹입니다. 미 해병대 시스템 사령부에서 제작한 이동형, 이 이동형 makerspace는 적층형 생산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전장 현장에 물자와 부품을 직접 제조할 수 있도록 고안되었습니다. 왼쪽 사진에서 보이시는 엑스팹의 경우 약 삼십칠 제곱미터의 컨테이너와 환기 장비를 갖추고 있고 테크팹의 경우 이보다 더 작지만 수송, 수송 장비에 의해서 더 원활하게 이동할 수 있는 이동성을 가진 makerspace입니다. 이 두 개의 makerspace의 특징은 군에서 전술, 전투 목적으로 활용하는 makerspace라는 점입니다. 기동성이 뛰어난 TechFab을 활용하여 필요, 전방 전선 지역에서 필요한 보급품을 제작하지만 더 높은 신뢰성을 가져야 하는 부품이나 정밀한 부품의 경우 전선의 후방 지역에 위치한 엑스팹을 화-, 사용하여 보급하는 개념으로 활용합니다. 이러한 개념은 서로의 제한사항을 충족시키며 작전 환경에서 더 제한사항을 없앨 수 있게 서로 상호 보완적인 개념으로 활용됩니다. 또 이 makerspace는 개념적인 연구에서 끝난 게 아니라 실제 작전 기지에서도 활발하게 사용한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대한민국 육군에 적용할 수 있는 다양한 makerspace 모델 중 본 연구자는 블리스 기지 메이커 도서관과 같은 커뮤니티와 교육 중심의 makerspace를 제안합니다. 다양한 규정 및 신뢰도가 필요한 전술적 운용 대신 장병들과 구성원의 일상에 가깝게 작용하는 실질적 고가를 목표로 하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 육군이라는 브랜드에 만들다와 공간이라는 의미를 가진 순 우리말인 터의 합성어인 만듦터는 만드는 공간이라는 의미를 가진 makerspace의 동의어입니다.
육군 만듦터에는 공간적 특징인 세 가지가 있습니다. 육군 만듦터는 사용이 부대 내 사용 공간, 사용이 저하된 공간을 renovation하여 필요한 자원을 줄이고 공간을 오픈 플랜식으로 구성하여 커뮤니티 형성을 증진합니다. 또한 기조 부대 활동에서 생기는 안전 문제를 저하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천십구 년도 사월 일일 장병들에게 아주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일반 장병들에게도 핸드폰 사용이 허용됨에 따라 군 부대 내에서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인 사이버 지식정보방은 활용도가 낮아진 공간으로 변했습니다. 이 공간을 활용하면 부대 내 일반 장병들이 보다 쉽고 간단하게 인터넷망에 접근할 수 있는 시설을 갖추고 있고, 전기 용량이 기존 컴퓨터 시설과 서버 시설 덕분에 다른 공간 대비 풍부하기 때문에 부대 내에 있는 시설 중 육군 만듦터 공간 창출에 적합한 공간이라 판단했습니다. 열 명에서 스무 명의 활동 멤버와 육군 일반 규정에 따른 생활관 크기 두 동을 기준 약 사십 제곱미터에서 육십 제곱미터 수준을 기준으로 안전한 활동을 위해 적절한 채광, 조명, 환기시설을 기준으로 설계를 진행합니다. 사용하는 장비는 기존 부대 내에 있던 장비를 적극 활용해 공간을, 공간에 배치하고 많은 사용자들이 안전이 확보된 장소에서 활용될 수 있게 합니다. 이와 함께 컴퓨터 기술 장비를 도입해 사용자들이 자신의 작업에 도움을 받을 수 있게 합니다. 육군 만듦터의 공간 구성은 오픈 플랜식을, 오픈 플랜식 구성으로 설계합니다. 오픈 플랜식 구성이란 상호, 사용자 간 상호 소통이 자유롭게 이루어질 수 있는 공간을 의미하며 공간 관리자와 협업자들이 작업 중 위험, 위협적 요소를 즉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집니다. 공간 분리 요소를 설치하여 작업별 분리 공간을 확보하거나 혹은 공간 분리 요소를 제거하여 상호 협업이나 대규모 작업을 실행할 수 있게 합니다. 위에 사진에 있는 예시처럼 협업이 필요할 때는 테이블을 자유롭게 이동하고 파티션을 제거하여 협업을 진행하고, 교육이나 혹은 보다 개인적인 작업이 필요할 때는 프라이빗한 테이블 배치를 하여, 하여서 작품의 간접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공간 혹은 작품에 대한 생각을 나눌 수 있는 공간을 자유롭게 구성합니다. <clears throat> 다양한 구성원들에게 안전을 확보하기 위하여 안전은 공간 개념에서부터 함께합니다. 안전 불감증과 시간의 공간에 쫓기는 사, <clears throat> 작업 환경에서 육군 만듦터 공간을 적용해 안전을 위한 고정된 환경 그리고 분리형 공간을 별도로 운용합니다. 또한 사용자의 안전과 직접적으로 관련돼 있는 수칙들과 사용 방법들을 사용자의 시야에 맞춰 지속적으로 노출시켜 노출시키고 사용하는 공간에 경고 문구 혹은 스티커를 붙여놔 안전주의사항을 지속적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비치해 안전을 강조합니다.
공간적인 개념과 함께 육군 만듦터의 플랫, 육군 만듦터의 프로그램은 육군 만듦터를 구성하는 무형적인 요소입니다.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들과 제공할 수 있는 플랫폼의 역할을 수행하는 육군 만듦터를 통해 공간 운전, 공간 운영자들에 의해 제공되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은 사용자들에게 공간 사용 경험을 더 극대화하여 제공합니다. 육군 만듦터의 큰 틀로서 프로그램은 누리 만듦터, 미래 만듦터, 가치 만듦터 세 가지가 있습니다. 누리 만듦터는 다 함께 만드는 공간을 의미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구성원에게 안전한 작업 공간과 도구별 안전한 사용 방법을 교육하는 프로그램으로 교육 내용으로 안전규칙의 시각화, 만들기 담당 멘토 혹은 관리자의 도구 튜토리얼, 기술 장비 교육을 위한 정부, 전문 강사 초빙 등을 예시로 들 수 있습니다. 이때 사용자들은 누리 만듦터 교육에 참여하면서 공간의 기본적인 존재 목적인 만들기 활동에 필요한 교육을 받고 본인의 작업 및 프로젝트를 활용하게 됩니다. 미래 만듦터 프로그램은 육군 만듦터의 구성 요소를 활용해 육군 구성원들이 본인의 미래를 구체적으로 설계하는 프로그램으로 전역 후 재취업 프로그램들을 바탕으로 육군 만듦터를 활용할 수 있는 교육들로 구성됩니다. 부트캠프 스타일의 교육을 통해 프로그램 참여자들은 실제 산업 현장에서 사용될 수 있는 기술과 노하우를 육군 만듦터에서 직간접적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구체적인 교육들은 중간형 일자리 창출을 목표로 합니다. 중간형 일자리는 현장과 사무를 이어주는 역할로 인력 관리와 노하우, 기술적 이해를 인정받는 전역 군인들에게 적합하다 평가를 받습니다. 특히 변화하는 산업구조에서 자동화된 공정, 그리고 적어지는 인력들의 사이에서 그 사이에 이어주는 역할을 해줄 것이라 많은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미래 만듦터는 프로그램의 공간 요소를 활용해 새로워진 산업구조에 맞는 실질적인 취업 지원 및 교육 및 실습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가치 만듦터 프로그램은 구성원들의 상호 교류와 협력, 그리고 유무형적 가치를 재생산할 수 있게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협업을 통해 가치 창출을 목표로 동아리 활동이나 그룹 프로젝트를 지원하고 육군 만듦터의 오픈 플랜식, 오픈 플랜식 플랫폼을 적극 활용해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는 분위기로 만듭니다. 다양한 구성원들이 존재하는 육군의 레거시를 잘 활용하여 멘토, 멘티 시스템, 그리고 노하우 공유 등 무형적인 아이디어를 함께 실체화합니다. 이번 연구를 통해 대한민국 육군형 모델의 메이커스페이스 육군 만듦터를 제시하였고 안전과 공유를 중심으로 한 세부 구성 요소를 제안해 보았습니다. 허나 아직은 육군 만듦터의 물리적 공간이 실질적으로 존재하는 게 아닌 개념적으로 존재하는 개념적인 요소만 제시된 공간이지만 변화하는 산업 구조와 미래를 대비하는 육군에 따라 육군 정책 담당자 및 유관 기관의 참여를 통해 더욱 발전시켜 실제 사용자에게 적용할 수 있다면 유의미한 변화가 있을 거라고 감히 상상해 봅니다. 육군 비전 이공삼공 더 나아가 이공오공의 구성원들을 위한 공간인 육군 만듦터와 함께 더 다양해질 육군 무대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